메이플 스토리의 메인 컨텐츠는 누가 뭐래도 템 세팅입니다. 템을 맞춰야 사냥을 하든 보스를 하든 컨텐츠를 하든 뭐든지 즐길 수 있죠. 하지만 메이플에서 가장 어려운 것도 요 템 세팅입니다. 셋업은 뭘로 해야 할지, 강화는 어느 정도로 봐야 할지, 추업은 어느 정도로 봐야 할지, 아이템 강화가 오중나생문이라 불리는 만큼 아이템 보는 것조차도 너무 어렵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격대별 템 세팅 제가 딱 가이드를 잡아드릴 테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무자본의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메소를 따로 수급해 주셔야 해요. 당연한 얘기지만 전혀 자본이 없다면 아이템을 맞출 수 없으니까요. 별다른 노가다나 보스돌이, 우르스 없이 템 세팅을 먼저 딱 해놓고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저자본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은 일 아케인 삼 카 사 앱 구 보장에 구 퍼센트 공십 둘둘로 갑니다. 요게 뭐냐면 아케인 무기를 사용하고 카루타 상하이 모자에다가 견장, 망토, 신발, 글러브는 앱솔, 보스 장신구 아홉 개 부위로 잠재능력 에픽 주스탯 구 퍼센트의 additional 잠재능력 공십을 맞춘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문제는 이걸 뭐 어떻게 맞추냐는 건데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직작과 구매. 구매는 경매장에서 해당 아이템들을 그냥 구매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직작보다는 좀 비싸고요. 직작은 노작 아이템을 사서 직접 주문서 작을 하고 토드를 하고 스타포스를 하는 걸 말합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카루타 상의로 봅시다. 일단 노작 아이템을 먼저 사야겠지요. 아무런 강화가 되어 있지 않은 아이템이요. 대신 추가 옵션은 어느 정도 붙어 있는 걸로 봐주셔야 합니다. 추가 옵션은 직작하는 것보다 그냥 되어 있는 걸 사는 게 훨씬 싸니까 적당하게 팔십에서 백 급 정도 추업이 붙어 있는 걸 사면 돼요. 팔십에서 백 급이라는 건 본인의 주스탯 추가 옵션과 올스탯 추가 옵션 일 퍼센트당 주스탯 십으로 계산해서 더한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십에 사 퍼센트면 팔십 급, 오십에 오 퍼센트면 백 급이죠. 자, 이렇게 팔십에서 백 급 아이템을 샀으면 이걸 일요일 피버 타임에 주문서 칠십 퍼센트 작을 다 해줍니다. 꼭 일요일에 해야 해요. 일요일에 하면 칠십 퍼센트 작이 거의 다 붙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잠재 구 퍼센트의 에디공 십짜리 토드템을 사서 토드해 주시면 됩니다. 법사 직업군은 인트 구 퍼센트의 에디 마력 십 토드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토드템이라는 건 낮은 레벨 제한에 잠재 능력만 설정되어 있는 아이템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우리가 만들 백오십제 상위에서는 백사십 레벨 제한 이하의 구 퍼센트 공십 아이템을 사면 이게 토드템이 되는 거죠. 상의는 한벌옷과 상의 모두 토드가 되니 경매장에서 상의 혹은 한벌옷으로 아이템 설정을 넣고 잠재 능력 육 퍼센트 한 줄, 삼 퍼센트 한 줄, 에디 잠재 공십 한 줄 요렇게 넣고 검색해서 최저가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이전에 만들었던 백오십 렙제 상의에 토드해 주시고요. 토드 경로는 화면에 십 초간 띄워둘 테니 보실 분들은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템의 스타포스를 십 강까지 올려주시면 되죠. 카르타 상하이 모자 앱솔랩스 방어구 보스 장신구까지 모두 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방어구와 장신구는 끝이에요. 다음은 무기. 무기는 그냥 본인의 직업에 맞는 아켄쉐이드 무기를 하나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일요일에 준 칠십 퍼센트 작을 하고 스타포스를 십이 성까지 찍어주시고 에픽 잠재능력 부여주문서를 발라주신 뒤 공격력 육 퍼센트를 수큐로 띄워주시면 돼요. additional은 이벤트로 발라서 스탯, 데미지, 공격력 중 먼저 뜨는 삼 퍼센트 옵션을 쓰면 되고요. 추가 옵션은 이벤트로 주는 환생의 불꽃을 통해 직접 띄워주시면 되는데 여기 흰색 숫자 있죠? 공격력에 흰색으로 되어 있는 기본 공격력 수치, 요 수치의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추업이 뜬다면 딱 스탑해 주시면 됩니다. 보조무기와 엠블렘은 애잔 바르고 공육 퍼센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버닝 서버는 유니크 엠블 따로 주죠. 마지막으로 핑크빛 성배만 추업 백에서 백십 급 정도 되는 걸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 하시면 아무리 넉넉하게 잡아도 약 십오억 안으로 템 세팅 싹 끝내실 수 있어요. 좀 남으면 코잼 싹 사서 코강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사실 요즘은 요 정도만 해줘도 정말 사냥딜 낮은 직업들 아니면 무난하게 leveling 가능합니다. 하이퍼 버닝으로 키우면 코잼, 이벤트링, 명성치, 심볼 많이 주니까 큰 무리 없을 거예요. 이백이십 레벨을 찍으면 피앱 혹은 피도미도 주지요. 여기서 피도미까지 받으면 템 세팅 정말 깔끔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버닝 서버에서 육성하실 때는 피앱, 그러니까 무기를 꼭 받아주셔야 합니다. 버닝 서버에서는 아케인 무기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요. 슉슉. 자, 다음은 그럼 어느 정도 메소를 사용할 수 있는 중자본 정도의 세팅으로 가봅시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시스템적인 부분들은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얼추 뭐 다 아실 테니까 바로 세팅부터 보시죠. 일 아케인 삼 카 사 앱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허나 장신구를 이여명 칠 보장이나 사여명 오 보장 혹은 사여명 삼 보장을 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은 십칠에서 십팔 성 유니크 십오 퍼센트에 에디 두 줄 정도를 디폴트로 잡고요. 딱 요 정도 세팅에서 되게 많은 스펙대가 분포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칠 성 둘둘이냐 십팔 성 둘둘이냐 차이도 있을 거고 에디 한두 줄 모이는 차이도 있고 추업이나 작 차이, 무기 옵션 차이도 있고요. 무기류는 유니크 두 줄 십칠 성에 에디레어 삼 퍼센트에서 에픽 육 퍼센트 정도 쓰다가 가용 금액이 늘어나면 십칠 성 레유, 윗잠 레전 세 줄옵에 에디공 십오 퍼센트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더 spec up을 한다면 무기는 최대한 냅둬 주시고요. 보조만 쌍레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엠블은 미라클 타임을 활용해서 레유 정도의 등급만 만들어 주신 뒤 옵션은 교불 큐브로 천천히 뽑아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하나 이십이 성 아이템으로 넘어가게 되면 고자본 세팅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이십이 성 한두 개씩 넘어가기 전에 딱 중자본의 끝에서 내실이 잘 되어 있다면 해방까지도 볼 수 있긴 한데 보통은 레벨이나 유니온이 아쉬워서 이십이 성 몇 개 넣고 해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일악 삼 카 사 앱 사여명 모두 이십이 성 레전 세 줄 둘둘을 하고 딱 해방까지 해주면 보통 육만 정도의 스펙이 된다 볼 수 있겠네요. 이후에는 칠흑 좀 넣어서 칠만 가고 아케인 방어구 넣어서 팔만 가고 하나하나 올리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 우측 상단에 카드를 달아놓을 테니 그쪽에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슉슉.
네, 그럼 이렇게 하이퍼버닝 유입들을 위한 간단한 템 세팅 가이드 진행해 봤고요. 혹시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템 진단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마워요.